부당해고 구제신청 중 회사의 진정성 없는 복직 명령 의미는? 사용자는 해고된 근로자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면 해고 정당성 입증을 위하여 나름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또한 패소하여 부당해고 구제 명령이 내려지게 될 경우에는 근로자를 해고 전 종사하였던 원직으로 복귀시켜야만 하고, 부당해고라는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근로계약상의 의무인 임금지급 의무를 불이행하였기에 근로자가 해고되지 않았더라면 받을 수 있었던 임금 전액도 지급해야만 합니다. 이렇듯 부당해고 구제 명령은 사용자에게 상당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사용자 측이 불리한 해고 사건에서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진행되는 도중임에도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원직복직 명령을 내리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부당해고 구제 명령을 받기 전에 근로자에게 미리 원직복직을 명하여 구제이익의 소멸로 인한 각하 판정을 받기 위한 것이죠. 부당해고 구제신청 중 사용자가 원직복직 명령을 내린 경우 향후 부당해고 구제신청 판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노동위원회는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원직복직을 명했다는 사실만으로 근로자의 구제신청을 각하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사용자의 원직복직 명령에 근로자와의 고용관계를 원상회복하겠다는 진정성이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는데요. 부당해고 구제신청의 취지는 원상회복이기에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한 해고 처분을 철회하고 근로자의 지위를 해고 전과 같은 상태로 되돌려 놓는다면 진정성 있는 복직 명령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근로자는 해고 통보 이후 사용자에게 해고를 철회해달라고 요청하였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자 결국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노동위원회가 사용자의 복직명령에 진정성이 없어 구제이익이 존재하고 해고의 서면 통지 의무를 위반하여 절차상 하자가 있으므로 해고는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구제이익이 존재하는지 여부. 첫 번째, 사용자가 근로자의 해고 철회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다가 근로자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한 직후 원직복직 명령을 한 점. 두 번째, 미지급 임금 상당액을 지급하지 않다가 초심 진호위 신문회의가 있는 날에 급하게 일부만 지급하였고 미지급 임금 상당액 전액을 지급할 의사도 없었다고 보이는 점. 세 번째, 원직복직 명령을 하면서 해고의 철회가 아닌 근로자의 출근 거부에 따른 퇴사 처리 철회라고 밝힌 점. 네 번째, 복직일을 지나치게 짧게 설정하고 촉박하게 여러 번 통지하였고 더욱이 근로자가 해고 기간 동안 출산하였음에도 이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점.
종합하면 사용자의 복직명령서는 해고의 다툼을 회피하기 위하여 형식적으로 발송한 것으로 판단되어 진정성을 인정할 수 없고, 근로자의 근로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종료되더라도 해고일로부터 근로계약 기간 종료일까지의 임금 상당액을 구할 실익은 있으므로 구제이익은 존재한다. 나. 해고의 정당성 여부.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면서 해고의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하지 않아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의 해고의 서면 통지 의무를 위반하였으므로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있어 해고는 부당하다. 초심 판정단은 고용관계를 원상회복하겠다는 진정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판정하였습니다. 재심 판정단도 근로자가 해고기간 동안 출산하였음에도 사용자는 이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복직일을 지나치게 짧게 설정하고 촉박하게 여러 번 통지한 점 등을 추가로 지적하며 사용자의 복직명령서는 해고의 다툼을 회피하기 위하여 형식적으로 발송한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근로자에게 부당해고의 구제이익이 존재하는 바 사용자의 해고에는 서면 통지 의무를 위반하는 절차상의 하자가 있어 부당해고에 해당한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중 사용자의 원직복직 명령은 사건의 개별적 사정과 상황에 따라 그 진정성에 대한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는 바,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경우 경험 많은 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주요하다 할 것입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중 원직복직 명령을 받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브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